자, 선수.
수차례
정말 여러 상황들이 동시에 벌어졌는데
알힐랄의 집중적인 골문을 공략하는 그런 긴장된 순간이 이어졌고요.
마흔네 살의 골키퍼 파비오가 현재로서는 상황을 종료해주는 느낌입니다.
플루미넨시의 마흔네 살의 골키퍼 파비오 골키퍼, 오늘 몸을 던지면서 잘 제꼈는데
그리고 이제 알주아이르 선수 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플루미넨시가 알힐랄까지 꺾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수비적인 경기 운영이 잘 됐고
플루미넨시 선수들 모두 울고 있고요.
상당히 앞섰던 플루미넨시였는데요. 후반 초반 알힐랄의 반격에 약간 흔들리는 모습도 있었지만
청바지를 입고 있는 가우초 감독 사십 분과 칠십 분에 골을 터뜨렸고, 그리고 알힐랄은 오십 분 일 대 일 동점까지 따라갔습니다만 플루미네, 어, 플루미넨시는 전반 사십 분에 마르티넬리 선수가 통렬한 슈팅으로 첫 골을 터뜨렸고요. 그리고 오십일 분에 마르쿠스 레오나르도, 알힐랄의 최전방에 있는 이번 대회 네 번째 골을 터뜨리면서 일 대 일로 따라붙었는데요. 후반전 중반 넘어서 칠십 분에 에르클레스 선수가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이 대 일로 알힐랄을 무너뜨렸습니다. 아, 지금 뭐 운동장 분위기, 관중들이 한 사람도 떠나질 않고 지켜보고 있네요. 첫 번째 골은 알힐랄의 수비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빗맞아서 이것이 마르티넬리, 마르티넬리 선수에게 연결이 돼서 통렬한 슈팅으로 연결이 됐죠. 페널티 area 아크 부분으로 패스를 해줬고 이것을 베껴서 페널티 area 안쪽에서 왼발로 풀스윙을 해서 찼던 마르티넬리 선수, 브라질 선수입니다. 프리킥에서 콜리발리 선수가 헤딩슛을 했습니다만 파비우 선수가 마흔네 살의 노장인데도 그것을 몸을 날려서 쳐내는 순간이 됐고요. 결국은 콜리발리 백구십오 센티미터 장신을 이용하는 코너킥에서 슈팅했던 것이 연결이 돼서 레오나르도 선수가 개인 득점 이번 대회 네 번째 골을 터뜨리면서 따라붙었습니다.
그렇죠.
이후에는 경기 흐름은 알힐랄이 다소 주도하는 그런 양상이었었는데요. 칠십 분에 알힐랄이 볼을 치고 나가다 미드필드에서 끊긴 것이 슈팅한 것이 튕겼고 이것을 문전으로 헤딩으로 연결한 것을 컨트롤해서 골키퍼와 맞서는 찬스에서 오른발 in front로 반대편 포스트 쪽을 향해서 슈팅한 것이 결승골이 됐던 겁니다. 결국 이 결승골은 수비수에 보이지 않는 작은 실책이 결국은 패배의 빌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되면 파우메이라스와 첼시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초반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남미 팀 간의 격돌 혹은 첼시와 플루미넨시
자, 팔메이라스와
더비가 될 수 있습니다.
플루미넨시가 붙을지 상당히 관심이 커지는데요. 이번 대회는 제가 기억납니까? 남미팀이 우세할 것이다. 그 이유는 덥기 때문에.
그렇죠.
체력 소모가 많은 축구라는 유럽 클럽보다는 기술이 있는 남미팀이 득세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플루미넨시 그리고 어, 팔메라스 그리고 알힐랄 팀도 어, 브라질 선수, 그 다음에 포르투갈, 어, 모로코, 세네갈, 뭐 세르비아 이런 선수들 구성이 돼서 오늘 경기에 맞섰습니다만 어, 플루미넨시에게 결국 이 대 일로 무너지고 마는 결과를 어, 초래했죠.
네. 새벽 네 시에 이게 시작해서 지금 여섯 시 십일 분인데 두 시간이라는 시간이 진짜 금방 지나갔어요.
네,
뭐 경기가 재밌다 보니까
그렇죠.
엄청나게 빨리 지나갔는데 어, 결과는 플루미넨시와 알힐랄의 경기 이 대 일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플루미넨시는 오늘 두 골을 넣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 이번 대회 사 득점에 지금 사 득점, 두 골을 넣었으니까 육 득점이 되네요. 육 득점에 삼 실점으로 지금 사 강에 가는 겁니다. 인터밀란을 이 대 영으로 이겼으니까.
그죠?
예선 F조에서 이 득점에 이 실점을 했거든요. 일 승 이 무 하면서.
어, 어찌됐든 어, 플루미넨스의 그 경기에 푹 빠지는 지난번 우승 경기 이제 중계를 했고 그때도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를 했잖아요.
네.
오늘도 어, 알힐랄, 어, 맨시티를 사 대 삼으로 무너뜨렸던 알힐랄 선수들이 어, 다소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그 조심스러운 전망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었는데 결과는 플루미넨시의 아주 독특한 그 리듬과 템포에 결국은 알힐랄도 말려가지고 무너지고 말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남미 팀이 우세를 지금 하는 모습을 뭐 한 경기만 했지만 만약 우세하다면 좀 이따가 경기 또 예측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이거.
그렇죠.
준결승 대진도 모두 다 확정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경기도 이미 신문선의 꼬리에는 예고를 했습니다만 제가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그 유명한 오프사이드 사건 이후에 전문가로서 정확히 해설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포퓰리즘에 의해서 제가 몇 경기 쉬었다가 방송을 좀 들어가는 게 어떻겠느냐는 의견에 저는 마이크를 던지고 정말 오랜 시간 방송을 떠나 있었죠. 어, 이제 저는 축구에 대해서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두 경기를 경기 질이 좋기 때문에 생중계를 하고 있고요. 어, 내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팔 강전 두 경기를 신문선은 여러분들과 함께 입중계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신문선의 꼬리에요 채팅방을 찾아서 어, 저와 함께 어, 경기를 소통하면서 중계 방송을 어, 즐기신 분들 소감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플루미넨스의 기술과 또 투쟁정신, 아, 그리고 아주 특유의 그 세밀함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그 기술, 이 축구를 보시면서 어, 한국 축구가 가야 될 길, 그리고 한국 축구가 가져야 될 숙제에 대한 것을 또 어, 여러분들 여실히 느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월드컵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어, 내년에 월드컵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또 며칠 뒤에는 동아시아컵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한국도 유로파들을 뺐고 일본도 유로파 선수들을 다 제외시킨 대표팀을 구성해서 어, 경기가 어, 그 동아시아 대회가 시작이 될 텐데요. 어, 중국, 홍콩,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일본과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일본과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 상당히 어, 저는 승과 패에 따라서 한국 축구에 미치는 그 여지는 상당할 거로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어, 컬럼을 이미 오래전에 제가 써놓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 글을 이, 어, 일요일날 경기가 끝난 이후에 오디오로, 제 오디오로 어, 그 원고를 읽어서 여러분들과 동아시아컵에 대한 한국 축구의 홍명보호에 대한 그 승패에 대해 따라서 달라지는 예측되는 상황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과 또 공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이콩님, 먼 엘에이에서 고국에 지금 어, 신문선의 해설을 같이 공유하면서 중계를 보신 점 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어, 오늘 열 시부터 하는 경기도 혹시 시간이 되시면 같이 참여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어, 내일도 어, 마찬가지로 어, 팔 강전 두 경기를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니까 어, 엘에이에서도 또 어, 고국의 해설자가 어, 입중계하는 곳 같이 하시면 어, 유쾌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신문선의 골이에요. 어, 중계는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피토 클로징 멘트 인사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경기에 대한 할 이야기가 있으면.
뭐 경기 뭐 다들 잘 보셨겠지만 어, 수준 높은 경기 아주 재밌게 저도 재밌게 잘 봤고 아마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 대 일로 플루미넨시가 승리를 했고 좀 이따가 저희 열 시에 어, 파우메이라스와 첼시의 경기 열 시에 저희는 다시 방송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좀 쉬고 여러분들 좀 쉬고 그때 많은 참여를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마무리 이렇게 하고 좀 이따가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